찍었잖아요. 내가 다 봤어.
<laughs> 1대5?
할 수 있어.
아이씨. 아니 뒤집었어. 아이씨.
파티별로 모이세요. 파티별로.
여기 파티별로 모여야 될 것 같은데
네, 적당히 빠지면
자, 찍었어요.
진짜로.
징 찍었어. 파티 봐요. 파티별로. 징 봐요. 우리 파티.
이거 림로드 치는 애들 헬멧 마크 없으니까 그냥 찍어서 해야 돼요.
징만 봐요. 자, 딴 파티. 자, 징. 파티별로 뭉쳐야 돼요. 징.
림노드 갔어? 가스트로드 갔어 지금.
가스트로드 죄송해요. 말 잘못했어.
세팅 바꿉니다.
밑에 진데스, 가스트로드 치는 애 진데스.
자, 그 다음에 요거 징 봐, 징 봐. 커츠.
와, 많다.
12시 커츠.
찍어요. 자, 앞에.
베르. 다음, 바로 옆에.
아, 애들 나 찍는다. 씨. 야야야, 법사도 존나 찍네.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저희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손님 힐 줄게, 힐 줄게. 징만 봐요. 징만 봐.
지금 한번 보고 들어간다.
베르, 바로 여기. 아, 이거 아니고. 어디 있어, 씨. 아, 나 뭐 그거 해야 된다. 얘요?
와, 많다.
아, 이게 많아가지고 움직여지지가 않네.
얘 바꿔야겠어.
바꿀게요, 지금. 많아가지고 길막이 되네. 씨.
잠깐만, 저 설정 좀.
태양 턴.
아이씨, 갈 수가 없네.
오케이. 자, 옆에 진데스. 턴.
여름검님 힐 주고 있어요. 힐 주고 있어. 그냥 빼셔야 돼 그거.
징 찍어놨어요?
삼박이라서.
자, 가스트 잡혔어요. 계속 때리시고.
템.
야, 쟤 오래 버티네, 쟤.
여름검님 힐 중.
징, 징, Q. 바로 여기. Q. 와, 베르 했다.
오케이.
베르 했다, 이 새끼.
바로 위에.
리나님 힐 중이거든요.
진데스 계속 볼게요, 진데스.
거기 나오셔야 돼요.
자, 애들 보스 잡고 빠진다.
그 베르 바로 뒤에 거. 베르 하면. 에볼 날릴게요. 바로 뒤에. Q.
리나님.
공수.
다이. 어딨어? 예, Q.
자, 위에 봐봐, 라인하르트. 애들 다 빠진다. 자, 법사 한번 볼게요.
베르. 따라갈게요.
다이. 자, 위에 공수 하나.
걔아들이 또 림노드 잡으러 간 거 아이가?
자, 보스 잡고 빠졌거든요. 다음 보스 지금 림노드 쪽으로 가야 되나요?
림로드 잡으러
예, 림노드 가야지.
아니요, 일단 살짝만 정리 좀 할게요.
여기 다 갔는데.
여기 다 빠졌어요, 애들.
아, 그래요? 그럼 림로드, 네, 림로드.
텔 자리.
자, 림노드 텔 자리로.
아까 보니까 지금 오네.
온다, 온다.
온다. 조심 조심.
와,
일단 맞고만 계세요. 맞고만 계세요. 싸우지 말고 공탄이 형. 일단 딜, 딜.
자, 길 막고서 때리지 마. 때리지 마. 그냥 길 막어.
때리지 마요. 어차피 애들이 정리해줘요.
길 막어.
예, 정리해줘요.
들어온
한놈 들어왔다.
공탄이 형.
거부터 뚫으세요.
네, 그냥 딜 하세요.
들어온 거부터.
딜. 치지 말고 딜만 하세요. 변신 아니신 분들 안쪽으로 들어가시고 변신인 분들은 안에만 저 위에만 막으세요.
한놈 들어왔어요. 중놈 3짜리 중간에.
네. 드론 놈은 점사.
안 찍혀 씨. 얘 찍었어요. 찍었어. 경계는 거. 내 지금 찍은 거 봐요. 다이. 뭐야?
체력이 바닥났어. 체력이 바닥났어.
어딨어?
자, 오크바.
공탄이 1점 주세요.
공탄이 어딨어?
형아, 몹 좀 데리고 와.
들어갔어. 오케이. 위에.
와, 림노 내친다 씨. 공탄 힐 됐나요?
네.
창변신에 곰님도 창변신 없어요?
소유 힐 중.
자, 전설 힐. 림노드. 오케이, 다이. 위쪽에 창변신. 오케이. 자, 밀어내자.
뭐라고?
자, 위쪽에 오크.
그냥 길 타보세요. 저 나가게. 밖에 나가가지고 그냥 해야겠어.
자, 오크 넘어갔어. 우리 텔 한번 타고 밖에 나가자. 오크 너무 많이 들어왔어, 안에.
에볼라 알려줄게.
자, 아스파 법사 아이디 좀 봐주세요. 누군지.
다이. 다음.
와, 스페 존나 아파.
자, 저기 위에.
아, 이거 바로 옆에 있네.
케렌스님 저 힐 좀 밀어줘요. 오케이. 자, 위에 옆에.
우리 파티 빠져요. 이거 좀 빠져봐. 이거 너무 많아, 애들. 몹이 너무 많아. 몹이 너무 많아. 배쳐야 돼.
아, 이거 너무 아프다, 아이스파크.
자, 아래쪽에 커츠 한번 볼게요. 나 있는데.
와, 또 개새끼들 존나 씨.
자, 커츠 버리고 지금 3피 4피 있는 대로 제가 올라갑니다.
모여야 돼. 파티 모이세요.
창변신 봐라 밑에.
창변신.
아, 이 미친 오크들 씨.
오케이.
림로도 안 보인다.
뺀 거 같은데.
버리고 오세요. 림로드 근처에 있어요. 걱정 마요.
예예. 징 찍었어요.
자, 야인님 쪽 봐.
징 찍었어.
오케이.
다 잡은 것 같은데.
네.
요정 법사 먼저 들어가세요 지금. 요정 법사 들어가야 돼.
탄이 형, 어글 좀, 어글 좀.
들어. 저랑 야인님이랑 공탄이님이 입구 막을 거예요. 다 들어가.
요정 들어오세요. 요정 들어와야 돼. 초보 요정 들어와야 돼.
들어가요. 아재님도 들어가. 자, 입구 막을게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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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징 찍었어.
쟤네 지금 포기한 것 같거든.
포기한 것 같은데?
리오 부탁드립니다.
창 안 단다. 창도 안 단다 지금.
네, 다 찼습니다. 감사합니다.
좌측으로 조금만 못 빼나요? 창이 안 닿는데.
리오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다요. 안 된다.
끝.
됐다.
자, 잡았어요. 오카이 가더.
오, 씨, 내가 먹네.
다음 보스가 지금
카스파, 카스파.
라인이요, 라인.
카스파 라인.
아, 카스파. 카스파도 있고 라인도 있어요.
4층은 나중에 봅니다. 나머지 라인 가세요.
라인하르트 가세요.
라인 아르트로 가시면 된다. 4층에 떴어 카스파. 대기.
네.
곰님 뒤로.
오케이. 조금만 더 뒤로.
오케이 됐어. 여기 잡아요.
조금만 더 뒤로.
빡치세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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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격투기 빡치고.
에스프레소님 발타자르, 발타자르.
얘도 올라오나요, 4층?
아니 안 와요.
아직이요. 모르는 것 같아, 아직.
자, 빼요. 밑으로 좀.
이호님 하나, 멜롱님 하나, 새벽님 하나, 무정님 하나.
응.
어? 저거 뭐야?
저 어디서 나온 거야? 쟤네 보스 잡았나? 장신구면 보스인데?
아, 드레이크, 드레이크, 드레이크. 드레이크, 드레이크. 드레이크 잡았어, 쟤네.
아, 드레이크!
드레이크, 와, 씨, 그렇게 안 주더니, 씨, 새끼.
계세요.
열받아.
진짜 짜증난다.
잡고 있어요. 드레이크 보고 올게. 야야야야야, 2번 드레이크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자, 드레이크 2번 갈게요.
자, 2번.
자, 빨리 잡고서 넘어오셔야 돼요.
다 잡았어요.
다 봤어요.
2번 갑니다.
잡았어요. 2번 넘어갈게요.
자, 2번 넘어오고 바로 동굴로 들어가. 동굴로.
네.
동굴로 들어가. 애들 너무 많아.
네.
뭐야 이거?
정신 차리고.
가죠.
재밌네.
기다려요. 아직 다 안 왔어요. 다 안 왔어.
쟤도 얼굴 끌려서
이거 입구가 좁아가지고 테라는 사람도 있어야 돼요.
자, 갑니다. 3, 2,
Go go go.
우리 파티 왜 안 왔어?
1, 고!
Go.
우리 파티 왜 안 왔어?
각 파장들 지금 잘 찍어주고.
빨리 와요.
자, 드레이크 치는 애.
우리 파티 징만 봐. 우리 파티 징만 봐요, 저희 파티는.
자, 왼쪽에 라인.
우리 파티도 징, 징,
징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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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바. 다이.
우리 파티 칼 모아야 돼, 칼 모아야 돼.
징, 징만 봐, 징만 봐, 징만 봐.
칼모아, 칼모아.
커츠 한번 보낼게요, 커츠.
다이.
다이.
자, 징, 징 커츠.
커츠, 커츠.
징만 봐요, 징.
자, 위쪽에 영변 하나, 영변 하나, 영변 하나. 입구 쪽 들어가는 거. 나 있는데.
징만 봐요. 아, 뒤졌다. 다이.
다음 징 보세요, 우리 파티.
자, 캐렌스님 저 힐 좀.
자, 징. 너 뭐나?
오케이.
자, 징 봐요. 오케이.
스톱.
예, 징.
아, 씨발.
1번 쫓아다녀.
아, 씨.
징바.
1번 쫓아다녀. 1번.
드레이크 치고 있는 데스. 우리 파티. 드레이크 치고 있는 데스. 징 봐요, 징. 우리 징 봐. 징만 봐.
자, 위로 뚫고 들어간다.
요정.
위로 올라갈게요.
기사들 요정 쪽으로 붙어요.
나장 파티 위로 올라갈게.
요정들.
오케이.
다시.
위쪽에 요정들 쪽으로 붙어요.
자, 커츠 한번.
여기.
오케이.
징, 징, 징.
다이.
예, 징.
자, 옆쪽에 날린다.
다. 오케이, 올베르.
오케이. 다 정리된다.
오케이.
바로 잡죠.
예, 잡아요.
자, 바로 이어서 잡아.
나이스 아저씨.
자, 드래그 징. 빼먹네.
야, 메시지 있었는데 한 명만 가요.
네, 다
한 명만.
장신구 우리도 나왔다.
잡힌 거예요,
우리도 장신구 나왔어요, 일단.
아이고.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